안녕하세요. 2024년 금요 랭귀지 스쿨 담임 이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금요 랭귀지 스쿨 튜터를 맡을 복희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금요 랭귀지 스쿨 다른 행성들하고 조금 이름이 다르죠. 그 language, 이것은 바로 이제 읽기, 말하기, 쓰기 이 과정으로 훈련을 하는 건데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의사소통의 기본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금요 랭귀지 스쿨에서 이렇게 language라는 이름을 붙인 거는 어떤 이렇게 스토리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이제 이걸 잘 전달하는 그런 훈련? 그러니까 자기 표현이기도 하고 그 이야기를 뭐 자기 이야기를 하라 그러면 좀 힘드니까 텍스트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번 읽기와 이 말하기를 실제로 한번 실전으로 내가 한번 해보자, 그런 취지에서 금요 랭귀지 스쿨을 열었습니다. 참 질문이 참 구체적이네요. <laughs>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 있더라도 그걸 이제 이야기로 만들 수 있으면 그게 힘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이제 질문이 어떻게 하는 게 재미나고 구수하게 하는 거냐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아, 저게 지금 저 사람이 이야기를 하고 있네 이런 걸 못 느끼고 그냥 이야기 속으로 내가 그냥 같이 들어가는, 그러면 재미나고 구수한 것 같고요.
구수하고 재미나게 저도 그게 사실은 아직까지 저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2024년 금요 랭귀지 스쿨에서 가장 기대하는 거예요. 구수하고 재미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이 이제 연극하기는 정욱현 연극 연출가께서 이제 직접 오셔가지고 대본 쓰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극을 직접 무대에 올리는 그 과정을 이제 쭉 밟아 나가거든요. 그 연극 연출가께서 복식 호흡이라든지 또는 발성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도 직접 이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내 몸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여기 감이당에서 공부를 할 때 뭔가 이렇게 어떤 나의 그 인간적인 성숙 또는 영적 성숙, 성장 이런 걸 이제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연극은 더더군다나 자기의 그 원래 갖고 있던 것과 다른 그 작품 속의 캐릭터를 자기가 이제 표현해야 되니까 그게 사실은 그 맡고 싶지 않은 배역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자기의 그 몸짓이나 뭐 목소리나 이런 게 거의 딱 맞다고 하면 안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런 것부터 해서 굉장히 그 자기를 내려놓고 뭔가 이렇게 사람들하고 내가 관계 속에서 이걸 어떻게 만들어 갈까를 생각하는데 더 이게 좀 직접적으로 연관이 큰가 봐요.
사실 저도 학교 다닐 때 연극을 했었거든요. 무대 위에서 배우들 간의 어떤 이제 그 눈을 맞추고 몸을 어떻게 움직이고 하는 그 속에서 어떤 관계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변형되는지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또 청중들하고도 같이 호흡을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호흡을 나누는지, 예, 그런 거를 훈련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연극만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연극하기 정말 강추합니다.
<laughs>
그 2학기, 3학기가 이제 서유기로 우리가 스토리텔링과 연극하기를 이제 훈련하는 거잖아요.
음.
훈련하는데 그 삼장법사와 그 손오공과 저팔계 사오정의 그 좌충우돌하는 그 밴드들.
음.
<laughs> 근데 이제 그 길, 그들이 떠난 길 자체가 또 지승과 영성의 길이잖아요.
그것도 재밌죠.
근데 그 안에서 또 파란만장한 이야기들이 펼쳐지면서 그 길 위에서, 근데 그 이야기들이 너무 유쾌해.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재밌고 유쾌하게 이렇게 뭔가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고 연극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고전으로서는 서유기만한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이 두 학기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려도 수없이 그걸 읽고서 반복해야 될 거고, 연극을 하려면 그보다 더 많이 해야 될 거고, 딴 걸 다 이렇게 제쳐두고 서유기 10권을 그렇게 반복해서 읽었다는 것만으로도 전체 몇 퍼센트 안에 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이 지루하지 않다는 거. <laughs> 그 읽고 말하기 쓰기.
저쪽으로 쭉 가게. 잠깐 간다고.
내가 지금 어떤 식으로 내 삶이 흘러가고 있는가? 이런 고민들이 이제 가끔 생기기도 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이 내가 삶을 구성해가지고 뭔가 능동적으로 또는 뭐 자율적으로 내 삶을 구성하고 있다는 생각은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마음에 좀 공허감이 생기고, 그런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 이 읽고 말하기 쓰기를 훈련한다는 것은 어쩌면 내가 이 수많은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수많은 정보들, 이런 것들을 내가 스스로 이렇게 조직하고 배열하고 구성해서 그걸 직접 일상 속에서 관계 속에서 직접 활용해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어떤 부분에서 내가 불통이 되고 있는지 그걸 뚫고 가는 힘도 생길 거고, 내가 삶을 좀 주도적으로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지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읽고 말하기 쓰기 금요 랭귀지 스쿨은 삶의 주도권 찾기 프로젝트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주도권 하면 또 자칫 이제 내가 뭐든지 내 맘대로 내가 다 해나갈 거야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거는 전체 맥락을 볼 수 있고, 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게 뭔지, 내가 이렇게 말했을 때 또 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가 제대로 가닿을 건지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되고, 그게 되지 않으면 절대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갖고 살기는 어렵죠.
네.
관계 속에서 그게 펼쳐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금요 대중지성에서 읽기와 말하기와 쓰기 연극으로 같이 좀 즐거운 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갑진년 금요 랭귀지 스쿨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아, 저도 사실 그 금성을 선택했던 계기가 그 연극 때문이었거든요. 이게 여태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무대 공포증, 이렇게 발표를 굉장히 떨려하고 남들 앞에 서는 걸 되게 두려워해서 이제 좀 그런 거 극복하고 싶어서 금성을 선택하게 된 건데, 약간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 재밌어요, 연극.
1학기에 뭐 서양 철학사로부터 해서 스토리텔링과 연극과 또 글쓰기까지 마감하는 그 일련의 과정이 저는 참 역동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경험해 볼 만한 대중지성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기 인생에 뭔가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금성으로 오세요.
금성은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활발한 수업이고요. 뭔가 이렇게 힘이 나지 않고 좀 활기가 부족하다 이러신 분들에게는 금성 수업이 아마도 굉장히 좋은 그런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이 좀 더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좀 더 청소년들이 많았어요.
몇 살이시죠?
16살입니다. 내년에 고등학교를 들어가기 때문에 감이당을 못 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연극으로 우리가 화합할 수 있는 화합의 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금요 대중지성 랭귀지 스쿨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금성 랭귀지 스쿨 화이팅!
그래.
금성 랭귀지 스쿨 화이팅!